성령과 함께 나를 찾아오셨던 주님과의 첫사랑을 기억하며 회복할 수 있도록 오늘도 주께서 은혜의 길로 나를 불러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3장 3, 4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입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확실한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너희가 동산 중앙에 있는 그 선악과의 나무 열매를 먹으면 너희 참 하나님께서 반드시 죽을까 하노라고 하였지만은 내가 판단하였을 때는 결코 너희는 죽지 아니할 것이라고 뱀은 그 여자를 유혹하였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은 뱀들의 놀이동산과도 같습니다. 세상이 필요하며 세상이 원하는 그 세상적인 권세와 권위와 명예와 내 육신의 외모가 사람들로부터 좋은 감상을 가질 수 있는 모습이라면 우리는 결코 그 어느 곳이든 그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사람들 속에 사람들과 함께 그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죽는다는 이 사실은 전제되어 있는 사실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태어나서 그 육신의 생명은 결코 죽지 않는 것이 아니요 모두 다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이 죽음을 정복한 자만이 오직 한 사람 계시는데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은 그 악한 사탄과 마귀, 뱀들이 말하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는 이 말씀을 완전히 갈아엎어서 악하고 추하고 부패하고 더러운 사탄과 마귀 같은 주를 믿지 아니하는 그 불신자들을 주님은 반드시 심판하여 계시록 19장에서부터 22장까지 철저하게 주님은 그들을 영원한 불못으로 가두어 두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누구든지 이 세상에 죽지 아니하는 생명은 아무도 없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은 자신의 모양과 형상을 닮은 사람을 지극히 사랑하셨으므로 자신과 같은 생명으로 그 사람들을 살게 하여 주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갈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찾아온 악한 사탄과 마귀 같은 뱀의 유혹에 그 게임에 빠져서 사람들은 하나님을 배역하고 이 세상 사탄과 마귀가 범람하고 있는 그 사탄과 마귀의 놀이동산 안으로 사람들은 그 죄와 사망의 어둠의 길을 쫓았습니다.
이 땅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생명의 삶으로 이기는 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뱀이 여자에게 거짓 증언한 그 말씀들을 우리의 몸과 마음에서 깨끗하게 청산하여 씻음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사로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그 십자가가 나의 길을 인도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풍성하고 부유한 그 생명의 하나님 사람들 되시기를 주께서 오늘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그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